안녕하세요. 바이크 타는 애니입니다. 아, 여기는 송도입니다. 송도. 제가 송도에 왜 왔냐? 그 저랑 같이 바이크 타시던 아는 지인분이 여기 송도에 베스파 피아지오 매장을 한 달 전쯤에 오픈을 하셔가지고 지금 그거 구경하러 왔습니다. 전혀 이런 거를 하실 분이 아니었는데, 아, 생각지도 못하게 이걸 오픈하셨는데 딱히 도와드릴 건 없고 해서 제 그냥 유튜브 채널에 소개 영상이라도 하나 올려드리려고 지금 왔는데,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채널 이름이 정식 이름이 뭐죠?
바이크 타는 애니.
애니, 바이크 타는 애니.
안녕하세요. 바이크 타는 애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어, 자기소개 한번.
아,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피아지오 베스파 송도점을 운영하는 김유창 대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지금 여기 왔는데 그냥 베스파 파는 조그만 대리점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왔는데 지금 보니까 생각보다 규모도 크고 또 정비실도 잘 돼 있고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 뭘 팔고 또 어떤 뭐 정비가 좀 가능한지 대표님 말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일단 인천에 처음으로 피아지오와 베스파 공식 딜러점을 오픈한 어, 김유창 대표라고 하고요. 그리고 저희는 말 그대로 이제 공식 딜러점입니다. 그래서 피아지오의 바이크 종류 전 모델, 그다음 베스파의 전 모델을 저희가 판매 또는 이제 서비스 센터 운영을 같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부품 및 액세서리, 장착 및 어, 구매 다 전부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는 베스파 코리아가 약 한 이 년여 전에 생겨서 공식 딜러 구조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은 그냥 동네 오토바이 뭐 센터가 아니라 어, 자동차 딜러점처럼 판매 전시장이 있고 그다음 서비스 센터와 부품 센터가 같이 운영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인천 지역에는 지금 제가 일 호기 때문에 그동안 이제 불편하셨던 인천 지역 분들의 어, 오너분들의 어떤 갈증을 좀 해소시켜 드리려고 이쪽에 오픈해서 지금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 수도권 서쪽, 그러니까 뭐 일산도 포함이 되려나?
<laughs> 네.
아무튼 이쪽에는 몇 군데가 있는 거예요?
네.
이런 데가?
지금 그러니까 서울 권역을 딱 벗어났을 때 경기도에는 분당에 일 호점이 있고요. 그리고 서쪽에서 인천에는 저희가 일 호점이고, 그다음에 지금 계약이 이루어진 강북 쪽에 서북부 권역에는 일산점이 곧 오픈 예정입니다.
일산점이요?
네.
아, 일산점 생기는구나.
네, 일산은 이제 저희 정보로 인하면은 한 정확한 오픈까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 부동산 계약이 되어 있고요.
아, 됐어, 됐어. 어차피 그거 상관없어.
백석동 쪽으로 네, 되는 것 같아요. 아, 친해서 일산 대표님도 친해가지고 예, 친한 분이어가 친해져서 그분도 좀 광고를 해드리고 싶어요.
아, 친한, 친한 사람이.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서쪽에서 아무튼 베스파 보려면 이제는 이쪽으로 오면 되는 거네요?
네네.
아.
인천은 저밖에 없습니다.
아, 근데 지금 듣다 보니까 한 가지 궁금한 게, 베스파는 알겠는데 피아지오는 뭐예요?
네. 네.
피아지오는 뭐 취급하는 거예요?
아, 피아지오는 어, 쉽게 얘기하면은 스쿠터를 처음 만든 브랜드고요. 유럽에서는 피아지오 그룹이 판매량이 거, 어, 거의 압도적이라고 보실 수 있고, 한국에서는 사실 베스파가 더 알려졌지만 유럽에서는 이제 도심에서 주행하는 그런 이동수단, 근거리 이동수단으로서는 피아지오 모델이 더 유명합니다.
아, 피아지오라는 것도 오토바이 이름, 이름이에요?
네, 그러니까 피아지오 그룹 내에 정리를 해드리면 피아지오라는 그룹이 있고요. 피아지오라는 그룹에서 피아지오라는 이름으로 브랜드로 어, 스쿠터를 만들고, 아프릴리아, 모토구찌, 베스파가 피아지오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아, 아, 피아지오라는 스쿠터가 있다.
네네.
아, 근데 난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솔직히 제가 이 일을 하기 전에 몰랐습니다. 피아, 피아지오를.
아, 그러니까, 아, 피아지오가 라는 오토바이가 있다고.
네. 네. 그러니까 피아지오 그룹에서 피아지오라는 오토바이를 만드는데, 네.
잠깐만, 저기, 어, 버버리 삼오공.
저게 이제 삼백오십칠. 네네, 맞아요. 비버리.
아, 비버리 삼오공.
네. 그래서 메들리.
아, 저게 피아지오구나.
네네. 메들리 백이십오 씨씨, 비버리 삼백오십 씨씨.
아, 아, 피아지오 비버리 삼오공이네.
그리고, 네네. 그리고 여러분 그, 앞에 이륜, 뒤에 하나짜리 삼발 바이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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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거 야마하 트리시티로 많이 알고 계신데 피아지오가 처음 엠피쓰리라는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배기량은 오백 씨씨.
아, 엠피쓰리 그게 피아지오 거구나.
네네, 네네, 피아지오 겁니다.
아, 그러면 그 제품도 여기서 취급을 합니까 지금?
네네, 취급 가능하고요.
아,
예, 피아지오 엠피쓰리는 유럽에서 경찰차로도, 경찰 바이크로도 많이 사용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저 비버리 삼오공 보니까 알겠다.
네.
저게 그 후기로만 봤는데 되게 좋다고 시내에서 아주 최강자라고.
네, 네.
아,
저도 사실은 좀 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피아지오를 몰랐는데 이 일을 시작하고 피아지오 상품을 보니까 일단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가성비 좋고 옵션도 좋고 일제 바이크에 비해서 인지도가 조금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음, 음,
아무래도 혼다나 이제 야마하에 비해서는, 비해서는 인지도는 좀 떨어질 수는 있는데 아시는 분들은 엄청나게 찾으세요.
아.
지금 맵, 지금 재고도 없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여기 오픈한 지 얼마나 됐어요?
저희는 이월 달 오픈해서 지금 두 달 됐습니다.
두 달?
<laughs> 네.
아. 그 전에는 오토바이 쪽 일 안 하셨죠?
네. 네, 오토바이를 안 했고, 저는 자동차 딜러를 수입차, 국산차, 어, 합하면 약 십오 년을 자동차 딜러 생활을 했고요.
어, 자동차 쪽에서.
그리고 우리 애니 형님을 만날 그때 바이크 탈 때는 제가 wrapping shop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동차 wrapping shop을 제가 한 사 년 운영을 하다가, 어, 정말 인연처럼 피, 어떤 극, 극적으로, 예, 이 베스파를 차리게 됐는데, 예.
어. 아, 그러니까 오토바이랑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 자동차 쪽 이제 일을 하고 뭐 영업도 하시고 그 wrapping shop 그러니까 이제 현직에서 좀 일도 좀 하시다가 갑자기 그죠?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 네네, 네, 네, 그렇죠.
오토바이 라이딩 경력은 어느 정도 돼요?
라이딩은, 아, 그게 참 어려, 어렵네요.
아, 그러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레저라고 할 수 있는 그 바이크.
아, 그냥 연수로 따지면 연차는 그래도 한 사, 오 년 차 된 것 같은데요.
아, 그, 그 슈퍼스포츠 S 사서 두카티?
네, 사 년 차? 네. 그 전에가 이제 비엠더블유.
아, 그 전에도
네, 에프 팔백을, 저는 비엠더블유 에프 팔백을 타고, 그 다음에 두카티 슈퍼스포츠, 네, 야마하의 에스씨알 구오공, 멀티스트라다, 이런 식으로 기변을 하다가, 네.
에프팔백. 음. 어, 그래도 꽤 많이 했네. <laughs> 알게 모르게.
작, 작년에 혼다 몽키, 우리 그 애니 형님이 또 리뷰해 주신, 네, 몽키의 주인공 제 차주입니다.
아, 몽키, 몽키. 몽키 여기 시승기에 있는. 아, 오케이.
네.
아, 그렇구나. 그러다가 갑자기 생뚱맞게 이제 그 업자가 되신 거네, 지금.
생뚱맞게. 네, 이제 완전히 업자. 근데 이제, 어, 딜러샵이라고 불러주십시오. 딜러샵. <laughs> 네.
딜러샵의 대표님이 되셨는데, 그래도 이렇게 뭐지? 내 생각에는 좀 이렇게 말하면 너무 상스러운 표현일 수도 있지만 이 바닥에 좀 굴러먹던 사람들보다는 어, 아무래도 조금 더 마인드 자체가 좀 일반인이 어떤 차린 그런 좀 마인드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그쵸, 그쵸, 그쵸. 네, 맞습니다.
간단히 좀 여기를 좀 어떻게 좀 운영해 나갈 건지 아주 짧게.
예.
예.
일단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은 아무래도 오토바이라고 이제 부르고 보통 어, 많이 사람들이 인식이 안 좋은 그런 오토바이를 흔히 말하는 센터에서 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말이 조심스럽습니다만 소비자분들을 좀 속이거나 이런 분들도 있고 또 인식이 안 좋은 이제 오토바이 가게들이 있는데, 저희는 이제 베스파라는 공식 딜러점으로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어, 뭐 좀 더 편안하게 말씀드리면 뭐, 뭐 눈, 눈탱이 칠 일 없고요. 네, 정해진 공임에 정해진 금액으로 가격이 운영되는 서비스 센터고, 또 판매도 오토바이 금액도 뭐 할인으로 막 뭐 싸게 팔거나 뭐 인터넷에서 뭐 대충 싸게 팔거나 뭐 이러진 않습니다. 가격은 정해진 걸로 공식적인 프로모션으로 인해서 할인이 들어갈 경우는 있지만, 예, 뭐 중구난방으로 가격이 다르지 않기 때문에 믿고 사실 수 있는 구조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막 대충 막 기분에 따라 사는 게 아니라 매뉴얼식으로 딱 좀 짜여져 있다, 모든 면이.
그렇죠. 예. 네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여기 보니까 이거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지금 정비하는 바이크들이 아까 지금 엔진 까져 있는 것도 하나 있고 막 그러는데, 여기 지금 여기에서 할 수 있는 정비 범위는 어느 정도 돼요?
네. 네. 저희가 아주 그 부분을 자랑하고 싶은데, 제가 서비스 팀은 베스트로 꾸렸습니다. 그래서 베스파의 간단한 오일부터 엔진 정비까지 다 가능하고요.
베스파 전, 네, 처음부터 끝까지?
네, 전 모델, 피아지오 전 모델, 베스파 전 모델, 엔진 정비까지 가능하고 사고 수리 다 전부 가능합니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러면 그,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오토바이는 내가 타고 와서 맡기고 가는 경우도 있지만, 뭐 이렇게 탁송을 한다거나 할 때 뭐 그런 것도 좀 있나요?
네. 네. 아,
여기서 예를 들면 이쪽으로 전화하면은 내가 픽업을 좀 간다든지.
네. 이제, 어, 제일 흔하게 발생될 수 있는 사례가 이제 사고겠죠. 나시면 안 되지만 사고나 아니면 차가 정지했거나 그랬을 땐 저희가 지금 현재는 아직 출고가 안 됐는데요. 포터가 있습니다.
포터가 있을 예정이네요.
있을 예정이죠.
아,
정확하게는. 네, 삼 개월 기다렸는데 아직도 안 나왔습니다.
포터 그거 진짜 기- 오래 기다려.
네. 지난 작년 십이월에 계약했는데 그거 나오면 이제 저희가 자체적으로 그런 차량들은 픽업도 할 예정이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그 전화 주면은 픽업해서 수리하고 그것도 가능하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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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직접 갖고 올 수 없는 차들은 저희가 고객님한테 가서 차를 픽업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원래 이 지금 인터뷰가 자기소개하고 매장 소개하고 말라 그랬는데 지금 하다 보니까 되잖아.
어색, 나 지금 어색해서 편, 형님이 알아서 편집해 줄 걸 믿고 말하면서도 말이, 말이 엉키기도 하는데, 예, 어색해요.
아니, 하다 보, 하다 보니까 말이 되잖아. 아,
지금 어떻게 나올지도.
아, 말, 내가 볼 때 이거 편집할 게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어?
아닙니다.
말이 그냥 쭉 잘 나와가지고.
내가 지금 시선이 지금 잘 가는지도 모르겠거든요.
아니, 이거 안 찍히면 안 되는데 나도 이거 <laughs> 장담을 못 하겠어.
<laughs> 아니, 그, 우리 이왕 이렇게 자랑하게 된 거, 여기 액세서리 좀 자랑하고 싶어요.
아,
네. 그거 이렇게 살짝 보여주시면 안 되나?
아까 다 찍어놨으니까 어, 지금 이제 멘트만 가면 딱 영상 체인지.
아, 찍어놨으니까? 아, 저희는 액세서리 유명한 헐리 프리덤 제품, 이탈리아 제품입니다. 그리고, 어, 검색하시면 다 나오는데 헬스톤즈, 프랑스 모터사이클 전문 의류 브랜드입니다. 그런 브랜드, 브랜드를 좀 취급하면서 고객님들한테, 어, 오프라인 매장에서 바이크, 그러니까 베스파를 취급하는데 그냥 곁다리로 싸구려 액세서리 그냥 구색 갖추는 게 아니라 시중에서 정상적으로 파는 제품, 또 할인 판매가 아닌 제대로 이제 코리아를 통해 수입된 브랜드 제품을 취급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계속 늘릴 예정입니다.
음. 아,
그래서 오셔서 보시면 장갑을 하나 사시더라도 어떤 브랜드 있는 걸로 좋게 프리미엄, 송도 프리미엄으로 모시고 싶은 마음으로 제가 준비했으니까요. 한번 놀러 오세요.
아, 오케이. 그러니까 액세서리도 조금 더 퀄리티 있는 걸로, 가격은 좀 있겠죠, 당연히.
그렇죠. 네. 네. <laughs>
헬멧 같은 경우 지금 헬멧 보이는데 헬멧은 지금 저거 어떤 헬멧이죠?
네. 헬멧은 이제 한국에서는 에스오엘이라고 이제 솔이라고 부르는 헬멧이고, 미국에서는 이제 지맥스로 팔리는 건데, 헬멧은 이제 대만산입니다. 근데 헬멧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고객님들이 장갑이나 이런 버프에 비해서는 안전이나 취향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또 부피가 사실 있어서 다양하게는 취급을 못했고요. 현재 오픈하면서는 에스오엘 헬멧만 취급을 했고, 향후에는 이제 벨이나 헤드온 헬멧이나 아니면 뭐 기타 좀 다른 헬멧들도 같이 갖춰놓고 좀 더 고객님들한테 다양한 선택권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아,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요즘 뭐 금융 프로그램 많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가지고 돈 없어도 그냥 여기서도 신차를 뽑으면 그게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뭐 있죠?
음. 네. 지금 베스파에서는 사실 안타깝게 이제 할부 제도는 없고요.
아,
얼마 전에 케이비에서 하는 할부가 있었는데 그거는 현재는 이제 계약이 끝난 걸로 되어 있고, 십일 번가 오픈마켓을 통해서 무이자 이십이 개월 현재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오픈마켓에 상품 올려놓고 거기서 이제 결제하는 방식으로 해서 무이자 이십이 개월.
네. 네네.
그리고 이제 베스파 자체적으로 하는 프로모션 없고, 없고, 그 다음에 뭐 마이카 같은 거는 당연히 되죠.
네네. 할부 프로모션은 없어요. 아마. 예. 아, 마이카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냥 본인이 하는 거니까 그거는 본인이 승인 받아서 저희한테 지불을 하시는 거라.
네. 음, 어, 그렇지. 아, 그거는 여기서 관여하는 건 아니고,
네. 근데 이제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제 베스파 코리아에서 그런 어떤 파이낸스 상품이 있다면 비엠더블유처럼 아니면 두카티처럼 있다면은 좀 더 판매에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아직은 네.
음. 아니, 요즘 두카티 저 내 것도 육십 개월 무이자거든.
네. 두카티가 폭스바겐 파이낸스를 사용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그게 조인을 해서 쓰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비엠더블유는 당연히 비엠더블유 자체 파이낸스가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시장 규모, 판매에 대한 규모나 액수에 대한 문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은 베스파가 판매량은 높지만 아직 파이낸스를 갖고 취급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거 인터뷰 길어지네. 아니, 할 일, 할 일이 많잖아, 또 하다 보니까.
아니, 말하려고 그러면 많은데, 뭐 이게 그냥 뭐 설명하다 보면 그러니까 재미없을까 봐.
<laughs> 어.
제가 또 재밌게 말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게 사실 이제 그 베스파 같은 경우도 매니아층이 엄청 강한 그 차종 중에 하나인데 그 커뮤니티 같은 거 조금 운영할 생각이 있는지.
네. 네.
왜냐하면 이쪽 서쪽 지역에서 지금 최초라고 하니까 이 동네 얼마나 그 베스파 타는 사람들이 많겠어.
음. 네.
근데 어, 그 사람들이 좀 이렇게 모여서 바이크 구경도 좀 하고 이러고 싶을 텐데 그런 계획이 혹시 이런 이 지금 대표 아니 여기 뭐라고 해야 되지?
목말라 있죠. 네. <laughs> 네.
이 송도 어, 송도점, 그러니까 이 딜러점 자체에서 어떤 그런 좀 계획이 있는지, 네, 그거 간단하게.
점, 송도 스토어? 예. 예. 아, 네. 일단은 바로는 어렵지만 저희가 일단 저희가 송도점 자체에 카페를 운영을 할 예정이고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어, 인천 분들, 꼭 인천 아니어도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 쪽에 오실 수 있는 분들을 어, 어떤 클럽, 동네 클럽식으로 운영을 해서 너무 많은 인원을 다 모실 수는 없고 약간 좀 마음 맞는 분들을 그룹화해서 저희가 하나의 거점으로 여기를 제공을 하고, 그들을 이제 라이딩 하시는데 저희도 같이 도움도 드리고 같이 타기도 하고, 또 오시면은 간단한 점검 같은 경우도 해드리고, 이런 식으로 클럽 운영을 계획 중이고요. 또 한 가지는 제가 송도에다가 낸 이유가 결정적인 게 하나가, 바이크를 타고 일부러라도 놀러 와서 돌아다닐 장소가 너무 많습니다. 송도가.
아, 그렇죠.
이쁜 장소가 너무 많아서 아마 송도로 오시면 베스파는 이쪽 송도에서 어떤 약간 제 욕심은 어떤 성지처럼 꼭 들려야 되는 hot place처럼 만드는 게 제가 어, 꿈이자 목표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인터뷰 너무 기니까 여기까지만 하고요.
띵 소리 났는데 형님?
띵?
어.
여기서 난 것 같은데?
여기서 딱 그거 뭐 또 뭐 안 찍힌 거 아니냐고 또.
자, 그리고 여기 불 들어와 있으면 찍히는 거야.
안 찍힌 거 아니죠? <laughs>
아, 그러면은 사실 베스파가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
네.
이게 비슷비슷하게 생겼고, 응, 다 비슷비슷, 그, 이게 정확한 모델하고 좀 가격만 소개를 좀 하고, 그 다음에 그, 가- 대충, 왜냐면 그거 자막으로 얼마 딱 써주면 되니까, 뭐, 뭐 이백만 원대, 뭐, 삼- 그리고 그 예를 들면,
아, 네. 생긴 게 다 똑같이 생겼죠? 네. 네. 나 가격은 좀 봐야 돼요. 못 외웠어. 아, 음, 음.